안녕하세요. 되게 영상으로 오랜만에 뵙게 됐네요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제가 최근에 이 솔리디티 깨부수기 ERC20 강의를 찍게 되었는데요. 거기에서 재진입 공격을 계속 언급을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재진입 공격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방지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가지고 좀 보안적인 부분도 계속 다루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 해당 강의의 구조를 보면은 ERC20 그리고 트러플, 그리고 frontend 블록체인 연결, 그리고 저희가 배포한 토큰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트러플을 배우고 싶은 분은 이 해당 강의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고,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 강의를 찍을 때 트러플과 웹3를 쓸 건지 아니면 Hardhat과 ether.js를 쓸 건지 이렇게 고민했었는데, 좀 생각을 해보니까 트러플이 맨 처음에 쓸 때 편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트러플로 이렇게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 해당 강의의 frontend는 React를 사용하는데, 만약에 React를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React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해당 강의를 들을 때는 딱히 선수 지식 같은 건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해당 강의는 한 100 몇 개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되게 좀 자세하게 다뤄가지고 만약에 이 해당 강의를 수강하게 되면은 좀 많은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재진입 공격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여기 보시면 bank라는 smart contract가 있습니다. 이 bank는 두 개의 함수가 있는데요. deposit, withdraw라는 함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deposit은 예치하다라는 뜻이니까 이더를 예치할 때 이 deposit 함수를 쓰고, withdraw는 출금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이더를 출금할 때 이 withdraw 함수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가 1 이더를 이 bank smart contract에게 예치를 한다고 할 때 저희가 deposit 함수를 통해서 저희 1 이더를 예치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출금한다고 했을 때 이 withdraw 함수를 통해서 저희의 이더인 1 이더를 출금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현재 user 1, 2, 3이 각 2 이더씩 deposit 함수를 통해서 bank smart contract에게 예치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bank smart contract에게는 6 이더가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저희가 재진입 공격을 봐야 되는데 이 재진입 공격은 withdraw 함수를 통해서 발생을 합니다. 자, 그럼 withdraw 함수를 사용하려면 이 deposit을 먼저 해야 되겠죠. 왜냐하면 어느 정도 예치를 해야지 저희가 이제 출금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attacker라는 smart contract가 있는데요. 이 attacker라는 smart contract는 1 이더를 bank smart contract에게 예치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deposit 함수를 통해서. 자, 그렇게 되면은 bank smart contract는 7 이더를 갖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attacker가 withdraw 함수를 실행을 합니다. withdraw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은 bank smart contract는 이 attacker에게 1 이더를 보내겠죠. 왜냐하면 이 attacker가 1 이더만 deposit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자, 그런데 여기 보시면 1 이더를 반환을 하는데 여기서 문제인 게 뭐냐면 이 attacker는 현재 smart contract이기 때문에 이 receiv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. 이 receive 함수가 정확히 뭐냐면 이더를 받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실행되는 fallback 함수였죠. 그래서 이 bank가 1 이더를 보내게 되면은 이 receive 함수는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면서 그 안에 있던 logic withdraw 함수를 다시 한번 호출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또 bank는 또 다시 1 이더를 보내게 되고 그리고 또 다시 receive가 받았으니까 또 withdraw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 또 다시 bank는 1 이더를 보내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 반복이 일어납니다. 즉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transaction에서 계속 재진입이 들어오죠. 그래서 이런 걸 재진입 공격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계속 1 이더씩 받게 되면은 bank에 있던 모든 이더들이 이 attacker한테 들어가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거를 재진입 공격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어떤 식으로 코드를 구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